네, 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국민의힘이 연일 헌정사에 남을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당 최대 총선 참패 기록을 만들더니 이번에는 국회 첫 소집일 등원 거부라는 헌정사 최초 기록을 세웠습니다. 놀라운 여당입니다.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과방위원장은 국민의힘이 요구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특검, 국정조사를 담당할 위원회를 국민의힘 손에 맡겨놓을 수는 없습니다. 국민이 용서치 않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본회의장을 향해 협치하라는 피켓을 들었습니다. 지금 누가 협치를 막고 있습니까? 누가 독재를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은 피켓을 용산 대통령실 쪽으로 돌려야 합니다. 국회의장님, 여당의 생태 때문에 하루빨리 상임위에 들어가 일하고 싶은 조국혁신당 의원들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됩니다. 여당이 국회를 멈춘다면 비교섭단체 입장에선 불법 직장 폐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원구성을 맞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난 3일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면서 김건희 씨 공개 소환 방침을 내비쳤습니다. 그런데 이틀이 지나 검찰은 김건희 여사 관련 조사 방식, 시기 등에 대해서 현재까지 정해진 것이 없다고 물러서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 디올백 수수 영상이 세상에 퍼진 지 7달째입니다. 평상시에 검찰이라면 벌써 당사자 출소한 압수수색 수십 회 이상이 진행됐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아직까지 김건희 씨 소환 조사는커녕 조사 시기조차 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상 수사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은 김건희 주가 조작 소환 또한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직무유기입니다. 법 앞에 김건희라는 예외, 특혜, 성역이 존재함이 확인되었습니다. 겨우 3%의 형사사건을 다루면서 20년 동안 수사 중 163명의 자살자를 만든 야만적인 검찰이 김건희 씨 앞에서는 배를 드러낸 채 눕습니다. 검찰권 남용의 피해자들이 피눈물을 흘립니다. 이런 검찰 이제 해체되어야 합니다.